안녕하세요. 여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자의 획 세 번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른꺾음이라는 획인데요. 오른꺾음은요, 가로획처럼 쓰고 다시 내려서 세로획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우리 한글의 기역자처럼 생겼죠? 가로로 가서 세로로 내려서 꼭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가로로 가서 세로로, 오른쪽에서 꺾었다라고 해서 오른꺾음이에요. 하나, 하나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오른꺾음이 들어가는 거. 네, 자, 어느 부분일까요? 그렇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오른꺾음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른꺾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에서 기역자 형태의 모양을 갖고 있다라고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꺾음은요, 그렇죠. 우리 한글에 니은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세로획으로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가로획으로 가요. 한 획으로 씁니다. 하나, 하나, 그렇죠. 예를 들면 매산에서 이 획이에요. 니은처럼 보이는 이 획. 네, 그래서 한 획으로 쓴다. 오, 나라한 복잡한데, 자, 우리 여기 어디서 왼꺾음이 있을까요? 찾으셨나요? 그렇죠. 여기 이 부분 왼꺾음이 되겠죠. 네, 그 다음은 꺾음 갈고리입니다. 이 꺾음 갈고리 획은요, 기역처럼 방금 우리 앞에서 했던, 어, 오른꺾음 획과 비슷해요. 그렇게 쓰는데 밑에를 갈고리로 마무리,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 하고 마무리. 네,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냥 쓰면 오른꺾음, 끝을 올려주면 꺾음 갈고리 이렇게 됩니다. 네, 달월에서 요 부분이 바로 꺾음 갈고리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달월을 쓸 때 이렇게 쓰는 것과 이렇게 쓰는 것은 분명히 다르죠. 다른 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쓸 때 여기를 꺾어야 되나 안 꺾어야 되나 신경을 써, 신경을 쓰면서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남영남, 남영남에서도 요 부분, 네, 여기가 꺾음 갈고리가 되겠죠. 네, 그 다음은 구분선인데요. 방금은 우리가 직선 형태로 나온 경우, 나온 획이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는요, 약간 부드럽게 굽어지는 획들이 나옵니다. 네, 삐침은요, 오른쪽 위에서 살짝 눌러서 왼쪽 아래로 곡선처럼 길게 빼듯이 써준다. 즉, 오른쪽 위에서 살짝 눌러서 왼쪽 아래로 이렇게 빼면서 써준다는 거죠. 네, 이렇게 길게 쭉 빼주시면 돼요. 물론 짧은 삐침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팔 급 한자에서 보시면 대표적으로 사람인에 있는 이 획, 이것이 바로 삐침 획이에요. 그리고 날생자에서 있는 요렇게 짧게 삐쳐주는 획, 이 획들이 삐침입니다.
그 다음은 파임이라고 부르는 획인데요. 이 파임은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곡선을 그리듯이 그리고 마지막에 눌러서 마무리를 합니다. 어, 이 부분도 보시면 붓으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연필로, 펜으로 쓸 때는 좀 나타내기 힘들죠. 그래서 여기를 길게 확장해서 살짝 이렇게 길게 써줍니다. 위에서부터 곡선처럼 내려와서 밑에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네, 한자 모양에서 보시면요. 여덟, 팔. 네, 대표적인 획이죠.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연필로 쓸 때 여덟, 팔 요런 식으로 살짝 길게 곡선 형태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버지부에서는 어, 어떤 획이 파임일까요? 그렇죠. 요 부분, 요게 파임이 되겠죠. 자, 그럼 이 획은 뭐였죠? 어, 삐침, 오른점, 삐침, 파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파임 밑에 살짝 평평하게 길게 좀 눌러 쓰듯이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어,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한자 획 네 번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